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 파트너 거래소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비트겟, 주맥스 거래소입니다. 둘 중 한 가지만 이용을 해주셔도 진입 포지션 및 의견 공유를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이 메인 혜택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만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는 매 영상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일단 현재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헤드앤숄더 넥라인 부분, 어제 저항으로 잡히고 하락이 나온 이후에 한 번 더 반등하면서 저항 확인하는 작업이 나왔었는데요. 보면 오전까지 해당 구간에 대한 돌파 가능성을 볼 수 있었죠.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네, 결국에는 저항 잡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꺾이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저항이 잡히게 되면 결국에 이 헤드앤숄더가 삼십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크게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변곡점인데요. 하락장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하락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변곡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변곡점에서 이런 식의 부정적인 모습이 나왔다는 건 분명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그렇게 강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리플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하락이 올 수가 있겠죠. 리플이 결국에는 코인 시장에 저는 키를 쥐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리플에서 이러한 큰 하락 패턴이 나오고 이탈 이후에 저항까지 잡힌다라는 건 분명 긍정적으로는 볼 수 없는 부분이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 대한 돌파 이후 지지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분명 상승 관점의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지금 구간 자체가 결국에는 네, 삼십 퍼센트 그 이상까지도 빠질 수 있는 그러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구간 제 관점은 참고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 해당 구간에서 빠른 회복이 중요한 상황에서 보면 어제 긍정적인 모습을 만드나 하는 기대감까지 불러일으키는 망치형 캔들이 나왔지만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막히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 어제 매수세가 충분히 붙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만 체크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전에 눌림이 나왔을 때 롱 진입을 해서 보면 해당 구간 리플 그리고 비트코인의 저항 라인까지 들고 갔다가 막히는 걸 보고 익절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히는 상황에서 이제는 롱을 더 이상 들고 갈 수 없다. 즉 상승 관점을 이어갈 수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익절을 한 거죠. 네, 해당 부분 좀 참고를 해 주시고요. 일단 빠지게 되면은 네, 일 점 육 달러까지도 하락 기대값이 생깁니다. 이전 저점을 깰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해당 부분 좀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